자, 이번 시간에는요, 몸치도 탈출하고 몸매도 날씬하게 살도 빼는 다이어트 댄스 시간입니다. 곡목은 blackpink lisa의 LALISA. 지금부터 시작. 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전주 1번이에요. 다리를 wide 많이 벌려주고 발끝 방향, 무릎 방향 맞춰서 내전근 강화시키는 동작, 배꼽 쏙 밀어 넣고 가슴 세우세요. 네, 팔 날씬하게 하는 동작입니다. 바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손 꺾어서 1, 2, 3, 4, 5, 6, 7, 8 갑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여기서도 가슴 딱 세워서 네, 무너지면 안 돼요. 그대로. 이 다음에 팔을 위아래로 쭉쭉 뻗을 거예요. 위 옆으로 시작. 2, 2, 3, 4, 5, 6, 7, 8 이렇게. 이러면 이 팔이 꽉 긴장이 되면서 팔살도 날씬해져요. 이 다음에 어깨 긴장 풀고 뒤에서 앞으로 돌려줄 거예요. 1, 2, 3, 4. 이 다음에 가슴을 폈다가 굽혀. 굽히면서 발을 모아요. 모아서 발뒤꿈치를 들어서 따다다다다다 배꼽 쏙 집어넣고 시작. 우 이렇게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팔 쭉쭉 뻗어야 돼. 5, 6, 7, 8. 3, 2, 3, 4. 어깨 돌리고 4, 2, 3, 4, 5, 6, 7, 8.
내 뒷모습만 봐도 알잖아. 어두워질 때 분홍빛이 나. 새하얀 조명이 날 깨우면 번쩍번쩍 세상을 흔들어.
두 번째는요, 점프를 할 건데 시작. 1, 2. 네, wide로 앉으세요. 무릎 발끝 방향 맞춰서 골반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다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 다음 가슴을 앞으로 시작. 1, 2. 많이 시작. 1, 2. 그 다음에 앉아줄 거예요. 상체 세워서 무릎을 모아서 그대로 앉을 거예요. 앉아서 일어나. 그런 다음에 어깨를 다다다닥 앞뒤로 하나, 둘 이렇게 손까지 따다다다다다. 내 손은 딱 고정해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네, 이게 전주 두 번째 동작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세상을 흔들어.
What's my name? What's my name? What's my name?
그 다음 A번 설명할게요. 다리도 계속 많이 벌리고 있는 상태에서 힙도 예뻐지고 팔도 예뻐지고 배도 들어가는 옆구리까지 시작. 1, 2, 3, 4 쭉쭉. 5, 6 손바닥 측면 7, 8 2 쭉 3, 4 5, 6 7, 8. 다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준비 시작. 1, 2, 3, 4 어깨 힘 빼고 6, 7, 8 2, 2, 3, 4, 5, 6, 7, 8. 이 다음 3, 2 옆모습 이거야. 이렇게 했다가 앉을 거예요. 이게 또 포인트인데 여기 손을 손목을 한번 이렇게 돌리면서 해볼까요? 시작. 2, 2, 3. 네, 5, 7, 8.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힙을 아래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무릎을 굽히면서 네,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2, 2, 3, 4.
머리를 하얗게 비운 채 시끄러운 감정을 태울래. Burn burn burn. 그때 난 네 갈증을 했어.
그 다음 동작입니다. 발레리나 스쿼트. 이렇게 발가락을 바깥쪽으로 하고 배꼽에 쏙 힘주세요. 가슴 세워서 그대로 무릎을 양옆으로 벌리면서 앉아줄 거예요. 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일어날 때 여기 중둔근 힘으로. 이 다음에 바로 오른발 앞으로 해서 팔 위로. 1. 골반을 앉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시작. 1, 2, 3, 4, 5, 6. 네, 다시 5, 6. 이렇게 가면서 오른쪽으로 발 옮기면서 다 앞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1, 2, 3, 4, 5, 6. 무릎 벌리면서 2, 2, 네, 중둔근 힘으로 일어나세요. 5, 6, 7, 8. 1, 2, 3, 4, 5, 6, 7, 8. 여기서 조금 멋있게 7, 8. 이런 포인트 동작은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Champagne sip sip 나를 들이켜. 그래도 저 높이 내 body 받들어. Want you to ring the alarm. 세상에게 알려 내 이름에다 입 맞춰.
네, 여기까지도 운동 효과가 정말 좋아요. 땀이 쫙 나는데 오늘의 하이라이트 안무 2개 남았어요. 여러분 이거 정말 꼭 아시면 트렌드 앞서가시는 거예요. 아셨죠? 여기서 이렇게 끝났어요. 그죠? 그러면 그대로 발은 똑같아요. 스텝이 쉬워요. 이렇게 하면서 골반을, 오른쪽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고 탁, 탁. 예쁜 척 하는 거예요. 예쁜 척 시작. 딴, 다다단, 딴, 다다단. 이렇게. 손은요 그냥 이렇게 L 이렇게 해서 앞으로 그냥 이렇게 뭐 좀 어려운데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하자고요. 아셨죠? 시작. One. 그래서 아래 위로 이렇게 밀어. 시작. 1, 2, 3 이렇게 시작. 고개는 이렇게 딴, 딴, 딴. 너무 좋아요. 한 번 더 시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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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헤이. <laughs> 왼손을 파. 이제 반대. 딴, 단, 딴, 딴. 똑같아요. 손 시작. 딴, 단, 단, 딴, 단, 단, 뿅! <laughs> 이렇게. 네, 이렇게 어려운 안무 하면요, 머리도 좋아지니까 귀찮아하지 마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쉬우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 번만 더. 준비, 시작. 딴, 딴, 단, 딴, 딴, 단, 헤이! 딴, 단, 단, 딴, 단, 단, 훅! 네, 잘했어요. 그 다음은요, 펠트니스에서 아주 중요한 안무. 여기 엉덩이 중둔근 여기를 납작할 수 있는 부분을 떵 치는 거야. 어떻게? 중심 이동을 하면서 떵 이렇게, 또 반대로 떵 이렇게 팔을 쭉 뻗어요. 팔을 쭉 뻗는 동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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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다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빠르게. 5, 6, 7, 8. 여기서 더 하시지 말고 처음에는 안 되겠지만 이렇게 엉덩이 힘 주세요. 아셨죠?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아셨죠?
Say LALISA love me, LALISA love me. Call me LALISA love me, LALISA love me. Oh, 알잖아 attitude 뭐 더 어쩌라고. The loudest in the room.
네, 마지막 여러분들 예쁜 척 하실 단계입니다. 우리 예쁜 척 하자고요. 발 모아서 무릎 살짝 굽혀요. 그래서 골반은 이렇게 땅땅땅땅 땅땅땅땅. 아, 좋아. 이렇게 팔을 들어서 이렇게 가슴 열어요. 여러분 가슴 열고 손바닥을 이렇게 해서 시작. 딴딴딴딴 딴딴딴딴. 시작. 1, 2, 3, 4, 5, 6, 7, 8. 따다다다다다다.
여기서 발을 띄어서 손을 2, 3, 4. 다시 시작. 따다다다다다다 딴단단단단단. 다시 시작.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펠트니스 동작 시작. 똑같아요. 아까 첫 번째 하이라이트랑 시작. 1, 2, 3, 4. 1, 2, 3, 4. 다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빠르게. 5, 6, 7, 8. 네 번 시작. 5, 6, 7, 8. 한 번 더. 시작. 5, 6, 7, 8. 이런 그 basic 동작은 제가 따로 여러분 시간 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ust say Lalisa love me, Lalisa love me. Call me Lalisa love me, Lalisa love me. Oh, 알잖아 attitude 뭐 더 어쩌라고. The loudest in the room.
그러면 이 안무에 맞춰서, 제 설명에 맞춰서 한번 음악에 맞춰서 다이어트 댄스 들어가 볼게요.
내 뒷모습만 봐도 알잖아. 어두워질 때 분홍빛이 나. 새하얀 조명이 날 깨우면 번쩍번쩍 세상을 흔들어. Hey! What's my name? What's my name? What's my name? What's my name? 머리를 하얗게 비운 채 시끄러운 감정을 태울래. Burn, burn, burn. 그때 난 네 갈증을 해소할 샴페인. Sip, sip 나를 들이켜. 그래도 저 높이 내 body 받들어. Want you to ring the alarm. 세상에게 알려 내 이름에다 입 맞춰. Say Lalisa love me, Lalisa love me. Call me Lalisa love me, Lalisa love me. Oh, 알잖아 attitude 뭐 더 어쩌라고. The loudest in the room. Just say Lalisa love me, Lalisa love me. Call me Lalisa love me, Lalisa love me. Oh, 알잖아 attitude 뭐 더 어쩌라고. The loudest in the room. Baby, get the microphone, put
자, 여기까지 몸치도 탈출, 살도 빼는 블랙핑크 Lisa의 LALISA 다이어트 댄스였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으시죠? 꾸준히 하시면 잘하실 수 있어요. 살도 쫙 빠질 거예요. 거꾸로 가는 시계.